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두산 대 NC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두산은 최승용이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19일 기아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최승용은 드디어 팀이 기다리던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전날 경기에서 SSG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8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LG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중심 타선에서 장거리포가 터져준다는 점이 포인트. NC는 이재학이 시즌 4승에 도전한다. 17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이재학은 최근 2경기의 투구 내용은 은근히 좋은 편이다. 목요일 경기에서 류현진과 한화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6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홈에서 식지 않는 집중력을 발휘해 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다른 건 제쳐두고 류현진을 공략했다는 것 자체가 팀의 분위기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부분. 두산이 다시금 살아나기 시작했다. 현재로선 4위를 굳히기 위해서라도 집중력을 발휘할 듯. 물론 이재학이 좋은 투구를 보여줄 수 있겠지만 두산의 현재 경기 스타일을 고려한다면 부진 가능성이 매우 높은 편인 반면 최승용은 홈에서 드디어 살아났다는 점이 강점이다. 물론 NC의 우타 라인은 무섭지만 불펜의 차이가 크다. 전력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SSG 대 LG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SSG는 드류 앤더슨이 시즌 11승 도전에 나선다. 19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앤더슨은 직전 삼성전의 부진을 빠르게 극복하는 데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전날 경기에서 최원준을 공략하면서 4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최원준까지는 잘 공략했다는 게 다행이라면 다행이다. 문제는 두산의 불펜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날려버렸다는 점이다. LG는 임찬규가 시즌 10승에 도전한다. 18일 롯데 원정에서 6.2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임찬규는 6경기 연속 6이닝 이상 2실점 이하라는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발라조빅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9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라이벌전에서 타격감이 완벽하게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선제 3점 홈런을 터트린 문보경은 4번 타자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는 중. 전날 경기에서 SSG는 잘못된 투수 교체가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날려버렸다. 그 후유증은 이번 경기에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편.
앤더슨은 LG 상대로 그다지 좋은 편이 아니고 이닝 소화력 문제가 터질 수 있다. 반면 임찬규는 SSG 킬러에 가깝고 무엇보다 불펜의 차이가 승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LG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KT 대 롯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KT는 엄상백이 시즌 14승 도전에 나선다. 17일 키움 원정에서 5.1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엄상백은 9월 들어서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김광현에게 막혀있다가 서진용 상대로 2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KT의 타선은 주말 시리즈의 부진이 너무나 뼈아픈 부분이다. 특히 좌완 공략이 갑자기 안된다는 점이 치명적이다. 롯데는 김진욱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18일 LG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안타 무실점의 시즌 최고 투구를 해낸 김진욱은 불펜의 난조로 승리를 날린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바리아와 주현상 상대로 3점을 올리는데 그친 롯데의 타선은 원정 득점력 문제가 꾸준히 발목을 잡는 중이다. 9회 초 역전 적시타를 때려낸 윤동희는 역시 스타 기질이 있는 선수. 가을 야구가 거의 좌절된 상황에서의 롯데 타격은 이전만큼 위력적이지 않다. 푹 쉬고 나온 엄상백 공략이 쉽지 않을 듯. 반면 김진욱은 홈과 원정의 차이가 대단히 큰 투수고 투구의 기복도 심하다. 무엇보다 롯데의 불펜 소모도가 상당히 높다. 투수력에서 앞선 KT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기아 대 삼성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기아는 김도현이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17일 SSG 원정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김도현은 조금씩 선발로서의 기틀을 잡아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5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주력 절반이 빠진 상태에서도 13개의 안타를 때려낸 게 고무적이다. 시즌 첫 1군 경기에서 3안타를 몰아친 윤도현은 재능을 보여주는 중. 삼성은 김대호가 1군 데뷔전을 갖는다. 신인 육성 선수로 입단해 빠르게 정식 선수가 된 김대호는 2군에서 나름 인상적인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최지민과 임기영 상대로 전병우의 2점 홈런 포함 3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주전이 빠졌을 때의 문제를 너무 크게 드러내고 말았다. 5개의 안타는 이 팀 백업 전력의 한계를 보여주는 부분. 양팀 모두 이번 시리즈에서 선발 투수는 확실하게 휴식을 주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전날 보여준 타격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 역시 기아가 우위를 가져갈 전망. 삼성은 이번 경기에서 풀멤버를 돌릴 가능성은 낮고 이는 기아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전날 기아의 테이블 세터는 주전 그 이상의 화력을 보여주었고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이어질 수 있다.
전력에서 앞선 기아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키움 대 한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키움은 엠마누엘 대 헤이수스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15일 기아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헤이수스는 최근 원정에서 부진한 문제가 이어지는 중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삼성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김건희의 3점 홈런 포함 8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막판 2이닝에 7점을 몰아치는 후반 집중력을 보여준 바 있다. 계속 큰 점수차를 줄이는 재주를 보여주는 건 좋지만 동점을 만들지 못하는 게 키움다운 모습이다. 한화는 이상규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18일 NC 원정에서 2.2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이상규는 선발에서 다시 불펜으로 간 게 오히려 역효과를 낳고 말았다. 전날 경기에서 윌커슨 상대로 원찬스에서 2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한화의 타선은 타격의 기복이 심한 문제를 시즌 막판까지 고치지 못하고 있다. 특히 원정 득점력 문제가 이번 경기에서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 헤이수스는 한화 상대로도 강하고 휴식도 충분한 상황이다. 확실히 제 역할을 해낼 수 있을 듯. 반면 이상규는 선발로서의 투구는 기복이 심한 편이고 투구 간격이 생긴 게 아직까지는 이상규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한화의 타선은 한번 가라앉으면 대책이 없다. 선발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